Joy Billiards 파이팅!
연습구 이후에 조금 전 경기 끝났던 포지션 그대로 일단 마크를 해놨다가 연습구를 쳤고요. 자리는 그대로 공을 배치를 했습니다. 자, 조명우로부터 출발.
회전이죠.
초구 배치는 없고요. 지금.
자, 길게 가야 돼요. 길게.
네, 득점.
자, 여기서 조명우 선수가 활약을 한다면 완전히 뭐 더블 스코어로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왜냐면 유럽이 워낙 강팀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언제 쫓아올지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오라가님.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 중에 한 명만 폭발을 해도 한 50점 정도 점수 차이는 충분히 쫓아올 수 있는 선수들이에요.
금고 뒷나이가 섰습니다.
또 한 번 들어갑니다. 3연속 득점. 아주 거침없는 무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조명우 선수한테 명우야, 한 큐에 25점 부탁한다. <laughs>
자, 또다시 4연속 득점.
아, 좋아요.
와.
이게 단체 팀전이다 보니까는 식사를 따로 하기가 뭐해서 선수들도 다 똑같은 시간대. 아직 안 찼습니다. 추 스피드 죽인다. 가가멜 선수. 지금 김민식 선수 안 나왔고 조조 선수 안 나왔네요.
자, 짧아지는 거.
아, 김민식 선수, 조재호하고 민광 선수가 안 나왔네. 아, 그래. 아, 내일부터는 예, 식사 시간에도 방송을 쉬지 않을 겁니다. 네. 오늘 현재 조금 유튜브 렉이 좀 걸린다 그래서 지금 프레임 체크 좀 하느라 그랬고, 내일부터는 쉬는 시간에도 방송은 틀어놓을 거예요. 계속.
김익 선수가 마이크를 차고 있네요.
말이 별로 많지 않은 선수인데.
네. 김익 선수는 좀 나이스도 나이스 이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좀 조용한 친구라서. 아, 너무 들었나요? 네, 그래서 지금 유튜브 렉 좀 맞춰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조금 어떤지 모르겠네요. 저도 같이 좀 테스팅하고 있는데, 아, 저렇게 오픈 브릿지를 쳐도 큐가 조금 더 안 흔들리냐.
그러니까 응고딘나이 선수도 오픈 브릿지 너무 잘하더라고요. 안정적으로.
에임할 때 광고판 바뀌면 좀 그런 건 있을 건데 뭐 아주 그렇게 휘황찬란한 색깔은 아마 못 쓸 겁니다. 좀 타이밍 맞춰가면서 이 수기로 누르는 게 아니라서. 야, 산체스 선수 1점밖에 못 쳤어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병문에서 한 20점을 쳐버리면 150대 75 더블 스코어가 돼버리는 거야.
와,
자, 경기를 치른 선수들은 예, 마음 편하게 이제
할 말 많을 텐데.
얼음다마님 어서 오십시오. 예, 뭐 저 객관적인 평가 실력은 유럽이 높다고 하는데, 이 뚜껑 열어보니까 장난 아니네요. 예, 응우엔 딘나이 선수가 완전 날라다녔어요. 타이푼 선수를 4점으로 묶어버렸어요.
완전 너무 날아다녔죠.
25대 4로 끝났어요.
오늘의 역대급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뒤돌려치기, 일자구 세워치기로. 오! 안 맞았어. 자, 되돌아오기. 얇게. 야, 오늘 두께 장난 없네요. 자, 산체스. 옆돌리기. 와,
점수차는 점점 벌어지고 더블 스코어까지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거의 더블 스코어로 끝나는 건데,
찍어서. 제가 지금 항상 짧아지는 공인데.
자, 다시 한번 비껴치기.
이 공이 너무 쉬워서 지금 컨트롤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컨트롤은 어떤 컨트롤이죠?
밀림을 제어했어요.
1적구, 아니, 1적구의 컨트롤, 득점은 아무 문제가 없어서 지금 1적구와 2적구와 서로 벌어지지 않게 중앙에 있게 하는. 자, 이 타이밍이 참.
오. 와. 라운드가 너무 크게 그려졌나요?
어? 라운드가?
라운드가 너무 크게 그려진 건가요?
굳이 얘기하면 저기서 한 번 더 벌어졌다고 볼 수도 있지. 키스도 약간 위험했고 잘 쳤는데. 조명우 선수가 스트로크의 표준입니다. 표준. 조명우 선수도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명우 선수 스트로크가 가장 이상적이다.
자세도 그렇고 전체적인 게.
그렇죠. 백스윙과 팔로우, 피니시까지. 아, 그래요? <laughs> 유럽 선수 중에 두 번째로 많이 친 거예요, 유리님? 아,
와.
당점에 의해서 수구가 이기고 나가는 모습이
와. 나머지 2점입니다. 방금 너무 잘 쳤다. 키스도 잘 빼고.
정확한 당점, 확실한. 본인이 예상하지 못한 회전이 먹을 여지가 없어. 그지? 그 당점 그대로, 본인이 당점 가는 그대로 피니시가 좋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채공 시간, 그리고 수구가 공을 떠, 큐가 공을 떠난 이후에도 계속 밀어내고 있는 힘이, 산체스 미안하지만, 끝내겠습니다.
네.
산체스님, 이런 느낌으로 치고 있습니다. 평소에 조명우 선수 잘 치면 산체스가 항상 흐뭇하게 바라보거든?
네.
오늘만은 근데 흐뭇하게 못 바라보고 있.
그쵸.
조명우 잘 치는 선수가 좋은데, 잘 치는 선수 좋은데, 자기도 같이 잘 치면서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쵸, 그쵸.
왜냐면 아직 워낙 젊거든, 산체스가.
조금 아쉽죠. 와.
점수 차가 와,
야, 지금, 와, 이렇게 지금 조명우 선수까지. 야, 근데 하루에 보통 월드컵이나 수단 이런 월드컵이나 이런 경기는 하루에 한 두세 명 보잖아.
60점이 벌어졌는데요?
멋있는 경기. 매일 한 경기씩 이 선수들 다 볼 수 있다니, 3일 동안. 어? 야, 이제 더할 나위 없는 당구 축제 같습니다.
와, 이렇게 150대 90으로
와, 이렇게 3일 동안. 이거는 진짜 집에다가 먹을 거 쫙 깔아놓고, 그지? 깔아놓고 먹으면서 먹으면서 <laughs> 보고, 그지? 참.
조명우 선수가 150대 90으로 마무리 지었네요.
야. 자, 다음 경기 보민이 좀 한 시간 쉬었다가 마지막 경기만 같이 하고.
네.
안 힘들어? 너 우리 체한 것 같아?
저 취한 것 같아요.
좀 쉬다 와. 조금만 있다가 내가 오면 수찬이 좀 보고 같이 있다가 내 오면 빠져.
아, 네.
진짜.
산체스 선수가
여기서 커피 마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60점이나 벌어졌으면 조금 쉬는 시간은 한 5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성조야.